신용불량자세요. 신용회복 완전 정복 가이드를 짧게 설명할게요. 인생 이 막, 신용도 이 막을 준비하자. 우리나라 중장년층의 현실. 육십 대 이상 납세자 비중이 삼십 퍼센트에 달하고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대출 증가율과 연체율이 동반 상승하는 현실. 하지만 포기는 금물. 경험 많은 중장년층만이 할 수 있는 현명한 신용회복 전략이 있습니다. 챕터 구성. 챕터 일 사십 대, 아직 늦지 않았어요. 부재 인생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. 주요 내용. 사십 대 신용불량의 주요 원인 분석, 창업 실패, 자녀 교육비, 부동산 투자 실패. 아직 이십 삼십 년 더 일할 수 있다는 마인드셋 전환. 신용회복의 첫걸음 현실 직시하기와 자기기만 탈출법. 유머 포인트. 사십 대는 신용도의 사춘기 요동치지만 성장 가능성 무한대. 신용점수 확인하는 날을 신용도 건강검진의 날로 명명. 챕터 이 오십 대 경험이 무기다. 나름 오랜 사회 경험을 바탕으로 신용회복에 활용하는 법. 주요 내용. 오십 대만의 강점 사회 경험과 인간관계를 누구보다 잘할 수 있어요. 퇴직금과 연금을 활용한 체계적 부채 정리 전략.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신청 방법 완전 정복. 유머 포인트. 오십 대는 신용계의 와인, 시간이 지날수록 숙성되어가는 연륜. 부채를 인생의 불청객에서 정리할 수 있는 숙제로 인식 전환. 챕터 삼 육십 대 지혜로운 마무리. 부재 노후 준비와 신용회복 동시에 잡기. 주요 내용. 육십 대 신용불량의 특수성 건강비, 노후자금 부족, 보증부담. 연금 수령 전 마지막 신용회복 기회 활용법. 자녀와의 건전한 경제적 관계 설정. 유머 포인트. 육십 대는 신용계의 대선배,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여주는 시기. 신용회복도 정년 전에 끝내자 캠페인. 챕터 사 칠십 대 당당한 시니어. 부재 나이는 숫자일 뿐 신용회복에는 정년이 없다. 주요 내용. 칠십 대 신용회복의 현실적 목표 설정. 상속과 연결된 신용문제 해결법. 디지털 금융서비스 활용법 간단하고 안전하게. 유머 포인트. 칠십 대는 신용계의 어르신 존경받으며 문제를 해결하는 연륜. 스마트폰으로 신용회복 신청하기. 이것도 다 앱으로 되네. 실전 액션 플랜. 스텝 일 현황 파악 일 주차. 나의 빚 정확히 알고 시작하자. 신용정보원 앱으로 신용점수 확인. 모든 채무 리스트 작성 은행, 카드사, 대부업체 등. 월 소득과 지출 정확히 계산. 재미있는 팁. 빚도 정리하면 다이어트와 같다. 알거나 몰랐던 빚까지 다 찾아내야 성공. 스텝 이 전략 수립 이 주차. 나만의 신용회복 로드맵 그리기. 우선순위 설정 고금리 부채부터. 신용회복위원회 상담 예약번호. 필요 서류 준비 소득증명서, 재산증명서 등.
웃음 포인트. 신용회복 계획서는 마치 다이어트 계획서와 비슷해요. 현실적이어야 성공. 스텝 삼 실행 삼, 사 주차. 이제 진짜 시작이다. 신용회복위원회 방문 또는 온라인 신청. 채권자와의 협상 겸손하지만 당당하게. 채무조정 계획 확정. 격려의 한마디. 인생의 베테랑답게 이번에도 슬기롭게 해결해 나갑시다. 보너스 챕터 신용회복 후 관리법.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도록. 가계부 작성법, 스마트폰 앱 활용. 현명한 카드 사용법. 비상금 만들기 소액이라도 꾸준히. 마무리 멘트. 마흔 살부터 칠십 살까지는 인생의 황금기. 신용 문제로 주눅들지 말고 경험과 지혜로 당당하게 해결해요. 나이가 들수록 더 현명해지는 것처럼 신용관리도 더 똑똑해질 수 있어요. 주요 연락처. 신용회복위원회 이육공공 오오공공. 온라인 상담 또는 신용회복위원회 방문 신청. 신용회복으로 건강한 삶과 가정의 행복을 누리세요. 천천히, 꾸준히. 어.